저는 이 느낌이 싫더라고요. 지문도 다 묻고 먼지도 다 묻었거든요. 크롬 다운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바라봤을 때 먼지가 먼지나 지문 같은 게 묻는 게 조금 되게 신경 쓰이더라고요. 그리고 또 저희도 어차피 새 제품을 들였는데 이게 당연히 설치가 되면서 당연히 오염이 묻고 이물질이 묻을 건데, 그런 걸 조금 더 방지해서 소비자분들이나 이제 개인 고객들이 제품을 구매하고 이제 설치했을 때 조금 더 깔끔한 느낌, 조금 더 깨끗하게 마감을 하려고 하니까, 아 그러면 저희 이제 이 크롬 다운라이트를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인테리어 대표님이 앞에 이렇게 필름지를 붙여버리면 어차피 시공하고 떼버리면 먼지도 안 붙을 거고, 그리고 이제 지문도 더 안 찍히지 않겠냐. 그래서 아 대표님 감사합니다. 그런 거는 저희가 적극적으로 수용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저희가 작년에 케이 원 다운라이트에는 다 필름지를 붙였습니다. 근데 올해 들어온 뭐 케이 파이브나 케이 식스 제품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플라스틱 마감으로 되어 있는데 저건 약간 도장 느낌을 내려고 저희가 그렇게 마감을 잡았거든요. 근데 그 제품도 똑같이 도장 느낌으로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이, 그 장갑이나 손에서 묻었을 때 그게 묻으면 이제 티가 난단 말이에요. 물론 티가 안 날 수는 없겠죠, 모든 제품들이. 그래서 거기에도 똑같이 저희가 이제 필름지를 붙여서 제품을 이제 왔기 때문에 그 입주 청소할 때 그냥 <clears throat> 필름지만 떼버리기만 떼버리면 조금 더 깔끔한 상태, 그 다음에 내가 새 집에 들어가고 인테리어를 새로 했는데 조명에 먼지가 묻지 않은 그 상태로 저희가 최대한 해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올해 들어온 제품 케이 원, 그 다음에 케이 파이브, 케이 식스 제품은 다 이렇게 필름지가 붙여서 나오게 됐습니다. 이렇게 똑같은 제품인데 저희는 안에 이렇게 필름지가 들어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애초에 제품 안에 먼지가 들어가지가 않아요. 어차피 뭐 제품이 그냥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먼지가 들어갈 수도 있지만 어차피 저, 제품 설치를 이렇게 해놓겠죠. 해놓고 나서 맨 마지막에 입주 청소할 때 이 필름지만 제거해버리면 되니까 이 안도 깔끔한 상태에서 그대로 소비자한테 바로 볼 수 있으니까 뭐 조금 더 마감이나 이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이제 깔끔하게 떨어지겠죠. 저희가 그래서 그러한 디테일도 신경을 썼고, 그 다음에 저희가 다운라이트 팔 때 가장 이제 불량이 뭐냐면, 물론 뭐 제품 불량도 생길 수도 있지만 접촉 불량이 제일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그 접촉 불량을 해결, 해결하고자 제가 이렇게 와고 방식의 커넥터를 사-, 애초에 처음부터 넣어서 최소한의 그 불량을 줄이기 위해서 저희가 이 커넥터를 사용했습니다. 어, 이러한 디테일까지 저희가 그래도 조금 신경을 썼거든요. 그래서 저희 제품을 조금 더 그냥 좀 디테일에도 신경을 썼다라고만 알아, 신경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